따자 친구들 안녕. 즐거운 오늘이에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무엇을 하며 지내고 있어요? 선생님은 엊그제 비가 와서 하늘을 보다가 글쎄 헉, 너무 멋진 걸 봤지 뭐야. 선생님이 무엇을 봤을까? 하늘에 있는 거 한번 생각해봐요. 아, 새가 있지. 새도 있었고 또 무엇이 있었을까? 맞아, 비행기도 지나갈 수 있지요. 또 하늘에서 우리가 무엇을 볼 수 있을까요? 맞아요. 구름도 볼 수 있고 해님도 볼 수 있고. 그런데 엊그제는 선생님이 하늘에서 글쎄 빨간색, 노란색, 주황색, 초록색, 파란색, 남색, 보라색 이렇게 여러 가지 일곱 가지의 색깔을 가지고 있는 걸 봤어요. 무엇을 봤을까? 그래요. 바로 무지개를 만났어요. 무지개가 이렇게 쭉 둥그렇게 구름 사이로 있는 걸 봤지. 그래서 사진도 찍고 한참 구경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친구들하고 무지개를 꾸며보려고 해요. 자, 원숭이 그림에 있는 무지개. 무지개를 한번 만들어 봐요. 자, 우리 한번 뜯어보자. 무지개를 이렇게 봉투 안에 무엇이 들어있나 보았더니, 오, 정말 우리 친구들 무지개가 있는 것 같지요. 무지개가 있는 종이가 있고요. 그리고 이것은 무엇일까? 한번 꺼내 볼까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 솜이에요. 자, 솜은 말랑말랑 보들보들. 어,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거품 같기도 하고 또 다양하게 형태가 변하기도 해서 만져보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조물조물 조물조물. 아까는 이렇게 넓적했는데 자꾸자꾸 조물조물 하니까 이렇게 공 모양으로 바뀌었네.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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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안에 손 안에 넣어가지고 동그란 허, 하얀 구름 사과예요. 구름 사과 드세요. 어? 솜사탕 같다. 솜사탕도 먹어볼까? 음, 아이고 달콤해라. 오늘은 이렇게 구름도 표현을 해볼게요. 자, 그럼 먼저 아주 멋진 무지개를 만들려면 이 무지개를 꾸며줘야 돼요. 이렇게 따져서 있는 거니까 따면 좋겠지만 따지기 전에 먼저 선생님은 여기에 먼저 색깔을 칠하고 그 다음에 떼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이미 이렇게 떼어져 있으면 만약에 실수로 또는 선생님이랑 같이 안 하고 먼저 해본 친구들은 이렇게 떨어져 있을지도 모르는데 그냥 이렇게 떨어져 있는 채로 이렇게 책상에 놓고요. 그리고 선생님은 이렇게 종이도 깔아 놓았어. 왜 그랬을까요? 그래요. 색깔을 칠할 건데 그냥 칠하다 보면 또 책상 밖으로 색깔이 묻어날 수도 있어서 우리 친구들 책상 더러워지는 거 싫어할까 봐 선생님이 이렇게 책, 책상 위에 종이도 깔았어요. 우리 친구들도 종이를 깔거나 아니면 신문이 있으면 신문지나 사용하지 않는 것을 밑에다 깔고 이렇게 색깔을 하면 나중에 책상이 깨끗하게 될 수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책상 밑에다가 이렇게 책상 위에다가 요거 놓고 해보도록 해요. 그리고 그대로 이렇게 놓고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도 이제 무지개 선생님 앞으로 놓고 해볼게요. 자, 구름이 있어야 되는 곳은 여기지요. 여기다 구름을 붙일 거예요. 먼저 무지개를 꾸며볼까 해요. 무지개는 아까 선생님이 어떤 색깔이 있었다고 했을까? 맞아요, 맞아요. 빨간색이 있어요. 빨주, 노초, 파남보. 일곱 가지 색깔이 있는데 빨강색의 빨, 노랑색의 노, 주황색의 주 해서 빨주, 노초, 파남보라고 해요. 자, 이거 어, 읽, 읽을 때 좀 쉽지 않은 친구들도 있으니까 여러 번 읽다 보면 괜찮아질 거예요. 선생님이 지금부터 알려줄게요. 준비물은 이렇게 색연필이나 크레파스가 있으면 돼요. 그리고 구름을 붙여야 되니까 친구들 딱풀 하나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풀이랑 크레파스 또는 색연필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빨간색부터 한번 칠해볼까? 친구들이 잘 모를까 봐 이렇게 흐리게 무지개마다 있어요. 색깔이 있어요. 원래는 길쭉하게 길쭉하게 색깔이 되어 있는데 오늘은 좀 다른 무지개를 만들어 볼게요. 친구들 색깔 경험을 많이 하라고 이렇게 색깔 칸이 만들어져 있어요. 원래 무지개는 길게 어, 색깔이 되어 있는데 오늘은 칸칸이 되어 있는 무지개예요. 자, 빨간색을 쭉 선을 좀 그어 놓고 이렇게 선을 좀 나누어 놓고요. 삐져나갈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요만큼만 요만큼만 색칠해 보는 거야. 구름에 묻을까 봐 걱정이 되는 친구들은 여기 구름이 있는 부분은 선생님처럼 조금 조심조심 조심조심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어 있을 때 색깔을 칠하면 선생님처럼 이렇게 삐져나갔을 때 어떻게 될까? 나중에 이렇게 뜯어내면 이렇게 지저분한 부분은 없어지고 예쁜 무지개만 떼어질 수 있어서 좋으니까 이렇게 놓고 떼지 않고 색칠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선생님 빨간색 다 칠했어요. 우리 친구들 다 했나? 오, 좋았어. 다 했네. 이제 주황색도 한번 해볼까? 주황색은 이쪽으로. 자, 쓱쓱쓱쓱쓱쓱쓱. 과감하게, 이번에도 과감하게 축축축축축축축축. 이렇게 삐져나가도 친구들 걱정하지 말고, 이쪽으로 삐져나가도 걱정하지 말고, 주황색. 자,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노란색. 노란색도 한번 해보고, 음, 어떤 친구들은 여기다 색깔 칠하지 않고 좋아하는 그림 그리고 싶은 친구들 있지요. 그래도 정말 좋겠어요. 무지개에 꼭 색깔만 있지 않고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그림들이 있으면 너무 좋지 않을까? 음, 동물 무지개. 그러면 좋아하는 토끼, 강아지, 새 이런 걸 그리면 동물 무지개가 될 수도 있고, 선생님은 이렇게 색깔 무지개를 하고 있으니까 색깔 무지개가 되는 거고, 우리 친구들은 또 무엇을 좋아할까? 아, 우리 친구들 맛있는 음식 좋아하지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맛있는 음식을 일곱 가지나 그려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맛있는 음식 무지개가 되겠다. 정말 재미있을 것 같은데? 자, 그러니까 선생님이랑 똑같이 하지 않아도 우리 친구들 괜찮으니까 좋아하는 그림을 마음껏 그려요. 무지개에 여러 가지 그림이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에도 칠해보고 파, 남, 파란색 했고 남색 할 차례. 선생님은 남색. 선생님도 어른인데요. 이렇게 막 삐져나가요. 막 종이도 움직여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실수한다고 해서 속상해하지 않기. 손에 이렇게 묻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묻는다고 해서 금방 닦아내지 말고 다 한 다음에 손 닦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라색 마지막으로 짠! 좋아요. 이렇게 보라색까지 선생님 모두 모두 다 했어요. 자, 선생님은 이렇게 색깔을 칠했어요.
선생님 무지개 엄청 지저분하죠? 여기 막 삐져나가 있고. 그렇지만 어떻다고 했죠? 떼어내면 예쁜 무지개만 남아요. 그러니까 우리 걱정하지 않고 해봅, 해봅시다. 음, 그리고 이제 구름만 복실복실하게 붙여주면 되겠죠? 자, 딱풀은 오늘은 뭐 조금, 음, 구름 안에 이렇게 꼼꼼하게 색칠을 해줘야 돼요. 풀칠을 잘 해줘야 돼요. 색칠하는 것처럼. 이렇게 풀 색연필이라고 생각을 하고 꼼꼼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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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틈이 없이 골고루 골고루 모두 모두 아 끈적거려 이렇게 끈적하게 풀칠을 해주어야 돼요. 끈적끈적해야 솜이 잘 붙어요. 종이는 조금만 해도 붙을 수 있는데 이것은 이렇게 폭신폭신한 것이라서 꼭꼭꼭꼭 눌러줘야 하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음, 요만큼만 한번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놓고 딱 절반 정도 아니면 조금만 떼어 볼까요? 이렇게 해서 붙여볼까? 꾹. 어, 자꾸 자꾸 뜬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손으로 꾹꾹꾹꾹 꾹꾹꾹꾹. 구름님 여기에 붙어주세요. 꾹꾹꾹. 이제 풀이 마르면 솜도 딱 하고 붙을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우리 기다리면서 꼭꼭꼭꼭꼭꼭 눌러주고, 자, 이쪽 구름도 영차 영차 꼼꼼하게 구름이 떨어지지 않게 꼭꼭꼭꼭 꼼꼼하게 한 다음에, 우리 친구들 풀 사용하면 이렇게 하고 닫으면 어떻게 될까요? 음, 자꾸 여기에 정리가 안 돼서 묻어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꼭 알맞게 딱 풀을 정리해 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에도 남은 솜으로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라고 했지, 친구들? 그렇지. 꼭꼭 누르기, 꼭꼭 누르기. 구름님 붙어주세요. 우리 무지개, 무지개하고 어울리게 붙여주세요. 좋았어요. 선생님 다 했어요. 자, 이제 선생님 무지개 떼어내 볼게요. 우리 친구들도 준비됐나? 같이 한번 해보자. 준비. 하나, 둘, 셋 하면 무지개 올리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짜잔! 어때요? 우리 친구들 무지개 선생님 것처럼 예쁘게 되었어요? 그래, 다들 멋지게 했구나. 우와, 무지개 이렇게 선생님보다 더 멋진걸? 우리 친구들 무지개도 너무 잘 색칠해주고 꾸며준 것 같아요. 구름도 아주 잘 붙였네. 우와, 선생님만 잘한 줄 알았더니 우리 친구들이 더 최고인걸. 그래서 이렇게 색칠한 종이는 두고 이렇게 무지개로, 어때요? 선생님 무지개 모자.
선생님 무지개 모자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무지개 모자놀이도 할 수 있고, 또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벽면에 붙여서 매일매일 볼 수도 있고요. 선생님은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 친구들 따자에 보면 이렇게 끈이 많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여유 있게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럼 끈을 조금 이용해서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테이프로 안쪽에다 좀 붙여주고, 또 테이프로 조금 이렇게 붙여서 해 놓으면 어떻게 될까? 우리 친구들이 무지개가 하늘에 달, 하늘에 매달려 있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어딘가에 걸어 놓으면 흔들리는 무지개, 하늘에 둥둥 떠 있는 무지개가 만들어져요. 이렇게 해서 어, 매달아 놓, 매달아 놓고 모빌로 사용해도 되고, 또 이렇게 탁 붙여가지고 벽면에 붙여서 매일매일 무지개 놀이해도 되고, 또 무지개 아래에서 노는 우리 친구들 얼굴을 그려보거나 좋아하는 동물들 무지개 동산에서 노는 거 그림 그려도 좋을 것 같죠? 그리고 선생님 어렸을 때에는 무지개 안에 천사가 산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무지개 위에 천사도 많이 그려주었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 무지개 오늘 잘 색칠했으니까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남색, 보라색 일곱 가지 색깔이 있다는 무지개 잊지 않고, 또 다음에 무지개 할 때는 이런 거 말고 또 다른 무지개도 한번 표현해 봐요. 자, 선생님 이제 무지개 놀이하러 가볼게요. 우리 친구들도 오늘 무지개 같이 아주 예쁘고 어, 밝게 그렇게 지내요. 선생님하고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